무슨 맛일까? 파이어 핫. 개맛있겠는데?
그러니까.
했었으니까 그게 이제야 효과가 나타나. 웃자 웃어. 하하하. 아니 밥에 또 곰팡이 피어가지고 쌀에.
밥에 곰팡이 폈어.
결국 오늘은 파스타. 근데 지금 소금구이.
어, 소금구이야.
오케이.
소금구이로 해.
아니, 근데 수저도 이거 세트로 주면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세트 있지?
힘든 수요일 오빠의 파스타로 힘을 얻었어요. 나 내일 점심 뭐 먹어?
사 먹어. 어쩔 수 없다, 내일은.
그냥 사 먹어?
밥이 없어.
아, 그러네.
쌀 사자, 이따가.
오늘 운동할 거야.
응.
평일에 운동 진짜 오랜만이다. 사실 3일 만이야.
3일?
근데 평일에 가는 건 너무 오랜만이에요.
음.
아니 개추워. 운동하기 싫어. 파이어 핫. 이게 매운맛이고 랜치가 약간 근데 생긴 거 뭔가 그림이랑 다른데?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치킨버거인데. <laughs>
응.
어? 케첩이 없다.
에? 에이, 설마.
양념 감자야. 어? 아, 이게 양념 감자통이. <laughs>
그런 거, 그러니까.
이게 내 거였네. 이걸 한 번 더 감싸. 아니, 아닌가?
그러니까. 아니요.
그냥 이렇게 잘 맞고 하면 될 것 같아. 아니 이걸로 할래? 근데 여기가 뚫렸어 이거.
패티 다 튀어나와야 되는 거야?
그니까.
<clears throat> 그럼 국자 없어?
없어. 그치, 이거.
포장지?
<laughs> 너무 많이 주지 마, 초장.
과메기 먹고.
오빠가 먹었던 맛이야?
비슷해. 옆에 안 돼!
매통한테 왔다. 매통한테 왔다.
아이, 이미 하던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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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는 오늘 버섯 다 해서 못 들어가.
오, 매통.
<laughs>
뭐야? 오, 거드 두 개나 보냈어?
그니까 나도 방금 봤어. 즐겁겠네.
자.
그래, 아침. 중국에서 사온 인스턴트 커피 먹을 거예요. 한번 열어주세요.
주세봐. 하나 열어주시고.
오, 잘했어. 빨리 나가자.
자.
언니 입어.
쓰레기 챙겨야지.
아, 맞다. 오, 김밥만 챙겨야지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테라로사.
올리 테라로사.
아, 어울리네.
이렇게 넣고 버튼 딸깍
어. 이렇게 하는 거군요. 이거 누르면 눌러야 돼?
눌러야 돼요. 그리고 뒤에 응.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 소금에 절일 거야.
반대편에 나겠다, 이쁘게. 이게 마지막 나의 당근. 됐어. 뭐 가루 같은 건 안 나?
됐어. 이따가
손으로 안 대고.
손을 안 넣겠다는 의지. 일단 얘는 10분 절여놓고
응.
더 넣어줄까?
이거를 사선으로 어때?
사선으로?
팽이 더 넣을까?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이거 다 넣어?
해봐요.
너무, 너무 많은데. 됐어. 아, 김밥 말듯이 딱 당겨주면서.
하! 하! 음.
1, 2층 나누면 괜찮지 않을까?
음. 올리브오일도 있어.
응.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올려서. 어머! 지 혼자 나와버리네. 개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뒤집어서 한 번만 더 돌릴까? 얘가 수축해갖고 공간이 좀 생겼네.
그러네. 비주얼 미쳤군요, 오늘 저녁. 아니, 이거 너무 맛있겠다, 찌개. 내가 채칼로 했던. 오, 생긴 거.
응. 연어 괜찮아. 맛있어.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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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당근도 참소스야, 찍먹. 잘 어울린다.
맛있어.
오늘 저녁도 성공이구만.
예.
근데 이거 약간 잘라 먹고 싶다. 한 입 먹으려니까 좀 힘드네.
그러니까.
좋아. 이거 진짜 맛있다.
오.
딸기 주물럭 먹어봅시다.
딸기 주물럭? 믹서기는 있지만 그 주물러서 만든 그 제주도의 머시갱이?
응, 손으로 주물렀어.
무슨 맛일까?
그걸 듬뿍 넣어줘야 돼. 슬러시처럼 됐어.
진짜 수박 같아 뭔가. 그치?
수박 같아.
응. 응. 먹어볼게. 오.
어때? 맛있어?
다르긴 하다. 얼려가지고 약간 더 아삭해. 하여튼 딸기 슬러시 같아. 어때?
와! 맛있다, 이거.
괜찮네. <laughs> 배바지 한 두 <laughs> 배바지하고 끝.
<laughs> 배바지하고. 아!
너무 싫어. 땡 요리사 보면서 먹는 뭐더라 이거? 황올 순살 맥주랑 같이 할 거예요.
황올.
와, 짠.
짠. 그냥 먹어봐야지.
맛있다. 드디어 할부가 끝났다.
오예!
진짜 냉장고 우리 거야 이제.
아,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할부. 58만 원.
58만 원씩 나갔구나. 아니 무슨 김밥을 만들어놨어요. 오, 김밥 진짜 맛있겠다.
이 계란.
계란 이거 먼저 먹어봐도 돼?
음.
오. <laughs> 개맛있어.
김이 너무.
존맛템. 이게 집밥이지.
그게 이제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니야, 나 이거 운동해서 살 빠진 거라 했잖아. 삼겹살 2인분이랑 목살 하나.
마음에 들어. 개맛있다. 와, 통통한 거 보소. 네, 맛있겠다. 오, 대박. 내일 아침으로 먹어야겠어요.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댕. 사실 먹고 싶은 건 이거였어. 이거랑 이거 먹어보겠어요? 우유랑.
녹차 맛.
음.
맛있다.
야, 근데 진짜 말 안 하면 진짜 파는 거라고 생각하겠다.
그니까.
아, 집에서 했는데 이 정도.
그니까. 얼마면 살래, 이거?
어? 싸면 좋지. 더 사이즈가 있으니까.
응. 얼마야 될까?
한 3,300원?
3,300원? 4,000원부터 약간, 맞죠?
음.
애기 에그타르트. 짱짱 거. 녹차 진짜 맛있다.